나는 한 달 생활비 백만 원으로 사는 삼십 대 워킹맘이다. 지난 십일월은 총 구십이만 원으로 덜 쓰기에 성공했다. 극단적인 절약은 싫다. 불필요한 소비는 줄이고 필요한 소비는 현명하게 소비한다. 현명하게 소비하다 보면 돈이 돌아오기도 한다. 오늘은 절약하면서 소소하게 돈도 벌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을 이야기하려고 한다. 첫 번째는 네이버페이 멤버십 체크카드를 통해 매월 최소 일만 포인트 이상을 받는 것이다. 나는 식재료 구매, 급한 생필품 구매할 때만 쿠팡을 이용하고 그 외에는 모두 네이버 쇼핑을 이용한다. 다양한 쇼핑 플랫폼들이 있지만 가능하면 포인트를 한쪽에 모으기 위해 네이버를 선택했다. 심지어 포인트를 극대화하기 위해 멤버십 체크카드까지 이용 중이다. 네이버 플러스 멤버십은 연간 사만 육천오백 원인데 네이버 쇼핑, 예약, 여행 등 결제 시에 이에서 오 퍼센트를 포인트로 적립받을 수 있다. 또한 넷플릭스, 스포티파이 등 연계된 서비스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 그 덕에 넷플릭스 구독을 해지해 고정비도 절감했다. 이렇게 한쪽으로 소비를 모으니 매월 받는 현금성 포인트가 최소 일만 포인트다. 쇼핑을 많이 하는 거 아니냐고? 전혀 아니다. 네이버페이 체크카드 덕에 매월 일만 포인트를 받는다. 나는 생활비를 오로지 체크카드 하나만 사용 중인데 네이버페이 포인트가 쌓이는 체크카드를 이용 중이다. 결제한 금액의 일 퍼센트가 포인트로 적립된다. 월 최대 한도는 일만 포인트. 한 달간 생활비 예산 백만 원을 그저 평소대로 썼을 뿐인데 네이버페이 포인트로 매달 일만 포인트를 받는 것이다. 그렇게 하면 연간 십이만 포인트. 이미 멤버십 이용료보다 큰 혜택을 받은 셈이다. 나는 그 포인트로 도서 구매, 혼밥 식사비 계산 등 나만을 위한 시간 소비 때 활용하곤 한다. 그런데 오 년간 사용했던 우리카드 네이버페이 체크카드를 갱신하려고 했더니 발급 중단됐다는 것이 아닌가. 바로 다른 체크카드가 있는지 찾아봤다. 다행히 하나 남아있었다. 바로 네이버페이 머니 하나 체크카드다. 전월 실적 이십오만 원을 달성하고 카드 대금 결제를 하나은행 계좌와 연결하면 결제액의 일 점 이 퍼센트가 적립된다. 우리 카드보다 조건은 까다로웠지만 일만 포인트를 오 년간 더 받을 수 있음에 감사하는 마음이다.
도시락용으로 냉동실에 얼려놓을 거예요. 오늘은 김밥.
고구마가 아침 식사로 김밥을 먹고 싶다길래 야매 김밥을 만들었다. 요즘 본인이 먹고 싶은 메뉴를 말하는데 옥수수빵, 김밥, 누룽지, 계란 등 다양해져서 신기하기도 하고 참 웃기다.
도시락 챙겨갑니다.
내 점심 도시락 메뉴는 전날 만들어둔 마녀스프다. 혼자 있는 시간이 소중해 복직 후 점심시간은 약속이 없을 때면 운동, 독서 시간 등 힐링 시간으로 쓴다. 퇴근 후에는 아드님이 바나나, 딸기를 잡수고 싶대서 마트를 들렀다.
딸기 먹자. 딸기가 한 팩에 구천 원이었어요. 두 개에 만 육천 원. 이거는 이번에 쿠팡 체험단으로 받은 활명수입니다.
네.
다 먹었어? 우와, 깨끗하게 다 먹었네. 엄마가 밥도 맛있게 해줄게.
남편이 늦는 날이면 아이 식사는 냉동실에 미리 만들어둔 국, 밥을 자주 활용하는 편이다.
왜 우는 걸까? 이해할 수가 없네.
배가 고프면 돌변하는 고구마. 이러니 남편 없을 때는 요리하기가 쉽지 않다. 내 밥은 모르겠고 일단 애부터 먹이자는 생각에 정신이 없다.
잘 먹겠습니다 해야지.
음, 음,
음. 엄마, 엄마 밥 먹고 싶어요 하면 되지. 어.
이거 뭐야?
배가 부른 고구마가 평온해지고 나서야 도착한 남편과 식사를 한다. 절약했는데 돈 번 두 번째 방법은 최근 시행한 상생 페이백이다. 상생 페이백으로 물어 이십삼만 원을 환급받게 됐다.
엄마, 매운
근데 토마토만 들어있는 거.
음.
거예요?
아니, 이거 토마토로 만든 거야, 토마토. 먹어볼래?
왜요?
맛있다.
왜요?
되게 맛있는데? 이거 먹어봐봐, 이거.
먹어봐요. 내가 아빠 먹는 거 도와주려고요.
그래? 어떻게 도와주게?
어,
박수도.
<laughs>
바운스. 바운스 이렇게 하는 거야?
주말 아침, 고구마, 과일, 계란으로 간단한 식사를 한다. 이십삼만 원을 환급해준 상생 페이백은 이십사 년 월 평균 소비액 대비 이십오 년 구월에서 십이월까지 늘어난 월별 카드 소비액의 이십 퍼센트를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으로 돌려주는 정책이다. 십일월로 신청 마감됐었는데 십이월 한 달간 신규 신청을 받고 있다. 구월부터 십일월까지 카드 사용액이 전년 대비 늘었던 사람에게는 매월 최대 십만 원까지 환급했으나 십이월 신규 신청자는 최대 삼만 원이 환급된다. 구월부터 십일월까지의 소급분은 최대 일만 원 한도로 지급 예상된다고 한다. 상생페이백 신청 방법은 매우 간단하다. 디지털 온누리 앱 다운로드 및 회원가입 후 카드를 등록하고 포털 또는 모바일에서 상생페이백 신청 검색 후 온라인 접수를 하면 되는데 본인 인증 신청 정보만 간단히 입력하면 신청 완료다. 나는 총 이십삼만 원을 받게 됐는데 생활비에 아주 큰 보탬이 될 것 같다.
맛있게 먹어. 엄마 고구마도 구워줄게.
계란이 있는데?
응. <laughs> 뜨거워? 우와, 계란 후라이 맛있게 먹는다.
음, 음, 음.
맛있어?
오후에는 주식 강의를 들으러 더현대에 갔다. 미국 지수 이티에프로 노후 준비 중인데 나의 투자 멘토인 포메뽀꼬님의 강의를 신청했기 때문이다. 이렇게라도 멘토 삼을 수 있는 분이 있어서 다행이란 생각이 들었다.
이거 할머니랑 같이 먹자.
뭐야, 뭐야?
엄청 맛있어 보이지?
케이크 안 먹어, 나는.
딸기 케이크. 너는 안 먹어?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아니야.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연이
사랑하는
얘 생일이야.
생일 축하합니다.
합니다. 이제.
우!
우와.
다음날 퇴근 후 밥만 새로 짓고 냉장고에 있던 국 반찬으로 저녁 식사를 준비했다.
엄마, 이거.
된장술밥이랑 냉장고에 있던 반찬 먹으려고요.
나는
아, 이거 먹고 싶어.
아, 계란말이 찍어야지, 계란말이.
이거 지금 예원아 이거 케첩이잖아.
김치가 아니라.
아니 그거 찍어봐. 많이 찍어야지.
뭐야?
에게! 이렇게 조금 찍어? 찍어 푹.
싫어.
야? 아, 아 뜨거.
세 번째는 얼마 전 연말정산 영상에서도 언급했던 고향사랑 기부제다. 십만 원 기부하면 전액 세액공제는 물론이고 삼만 원을 답례품으로 받을 수 있다. 고향사랑 기부제는 지자체에 기부를 하여 지역경제 활성화에 도움을 주는 기부제도다. 본인이 거주하고 있는 지역구를 제외한 모든 곳에 기부 가능하며 기부금의 삼십 퍼센트를 지역구 쇼핑몰에서 답례품으로 선택할 수 있다. 현금처럼 사용 가능한 지역화폐도 받을 수 있어서 십만 원 쓰고 십삼만 원을 돌려받는 셈이다. 내가 뱉어낼 세금이 십만 원 이상으로 예상된다면 십만 원은 무조건 공제받을 수 있다. 나는 올해도 내가 자주 가는 근처 지역구에 십만 원 기부를 했고 해당 지역에서 사용 가능한 지역화폐 삼만 원을 답례품으로 받았다. 아마도 외식비로 쓰게 될 것 같다.
어제 피자 먹고 싶다고 노래를 불러서 저녁은 피자. 피자 꼭지만 먹네. 맛있어?
꼭지 어디에 갔어요?
천천히 먹어. 입에 있잖아. 맛있어?
음, 이거 뭐예요?
연아 이거 예원이랑 엄마 선물이에요.
진짜 뭐야?
와, 누가 줬어?
매니저님 주셨어요.
이거 과일색이에요?
아, 잘
네?
맞아요, 맞아요.
먹겠습니다. 피자
과일.
응,
먹으세요.
귤, 귤.
뭐야, 이거.
구경하세요.
절약하면서 블로그, 유튜브를 시작했고 현명하게 소비하는 법을 많이 배우고 있다. 나도 누군가에게 그런 도움이 되길 바라며 모두 스트레스 받지 않고 지치지 않는 절약 생활 하시면 좋겠다. 나는 오늘도 경제적 안정감을 위한 덜 쓰고 더 버는 도전을 이어나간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빠, 초코앤파이 줄래?